서정암의 시사줌인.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목요일 서정암의 시사주민의 아나운서 서정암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오늘 서정암의 시사주민에서는 대선 결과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후 강원 지역 지방선거에 미칠 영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요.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플렉슬 코리아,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서정암의 시사주민, 먼저 첫 번째로 당선인을 배출한 국민의힘 강원도당 최성현 수석대변인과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성현입니다.
네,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초박빙의 승부였습니다. 이런 걸 좀 예상을 하셨을까요? 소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정말 어, 새벽까지 초박빙의 에, 에, 승부였는데요. 또 그 결과를 받아들여서 우리 대통령 당선인이 하나된 대한민국을 만들고 그리고 통합의 길로 가겠다는 말씀을 주셨듯이 우리 강원도민들께서도 이번에 대한 결과에 대한 감사를 또 드리면서 어, 당선인의 말씀처럼 통합된 대한민국 그리고 하나된 국민을 만들기 위해서 또 하나는 애초에 얘기했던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들고 또 더 자유롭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당선인께서 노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과에 대해서는 초박빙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 국민의 민심을 또 받들어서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과 다짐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앞으로 국민의힘 강원도당의 어떤 계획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아, 먼저 강원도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대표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당선인께서 강원도를 여러 번 찾아주셨습니다. 강원의 외아들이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고요. 또 하나는 강원도의 경제자치도라는 공약을 내세웠기 때문에 그런 혁신적인 규제개혁을 통해서 앞으로 강원도의 균형 발전을 만들겠다는 그 공약사항을 꼭 지킬 수 있도록 우리 강원도민들과 우리 당직자 여러분이 노력을 해서 어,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강원도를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 계획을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까지 국민의힘 강원도당 최성현 수석대변인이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취재기자와 함께 어제 대선의 강원 표심과 그 의미 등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씨비에스 노컷뉴스 손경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손경식입니다.
네, 앞으로 오 년간 대한민국을 이끌 대통령이 선출이 됐습니다.
네.
뭐 치열했던 개표 속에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근소한 표차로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는데요. 자, 먼저 전체적인 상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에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윤 당선인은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 천육백삼십구만여 표를 얻어서 당선을 확정지었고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사십칠 점 팔삼 퍼센트, 천육백십사만여 표를 얻는 데 그쳤습니다. 득표차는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이십사만 칠천여 표에 불과했습니다. 언론사 출구조사 결과 박빙이 예상됐었는데 결과도, 결과도 그대로 나왔고요.
네, 그랬죠.
개표 중반까지 이 후보가 우세한 흐름을 보였지만 개표율 오십일 퍼센트 시점에 윤 후보가 처음으로 역전하면서 결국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네.
권역별로 좀 살펴보면은요. 서울을 비롯해 충청권과 영남, 강원, 제주권에서 윤 당선인이 이겼고요. 이 후보는 인천과 경기, 호남권에서 승리하는 데 그쳤습니다.
네.
아, 최종 투, 어, 투표율은 칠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서 지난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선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로 마무리됐고요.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투표율 팔십 퍼센트의 벽은 넘지는 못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강원도 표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원도 표심은 좀 어떻게 움직였을지 궁금한데요. 이 지난 대선에서는 민주당이 손을 좀 들어줬었죠.
네. 그렇죠. 네. 아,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제이십 대 대-, 대한민국 대통령에 당선된 가운데 강원도에서도 강원의 외손자를 내세웠던 윤 당선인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게 압승을 거뒀는데요.
네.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 투표소에서 진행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개표 결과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은 오십사만 사천구백팔십 표, 어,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를 얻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사십일 점, 어, 아, 사십일만 팔천육백사십사 표, 사십일 점 칠이 퍼센트로 이 위에 그쳤고요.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이만 오천여 표, 이 점 사삼, 사팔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네.
강원 표심은 그동안 전통적으로 보수 텃밭으로 분류가 되어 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지난 십구 대 대선에서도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를 택하면서, 어, 그러나 이제 진보를 선택했었는데요.
네.
이번 대선에서는 다시, 어, 보수로 회귀한 그런 양상입니다.
보수로. 네.
당시 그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를 선택했던 강원 지역 보수 표심은 아, 문 후보에게 오 퍼센트, 아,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 뒤졌었는데 이번 대선에서는 이를 극복하고 그 차이를 십삼 퍼센트포인트까지 벌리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결국 강원 표심은 오 년 만에 다시 보수의 손을 들어주면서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됐습니다.
네, 강원 표심이 보수의 손을 이번엔 들어줬었는데요. 자, 그러면 좀 지역별로 나눠서 좀 분석해봐도 어, 좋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네, 지역별로 강원도 십팔 개 시군을 살펴보면은요, 윤 당선인의 승리는 더욱 명확, 명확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윤 당선인은 도내 십팔 개 모든 시군에서 이 후보를 제치고, 어, 승리를 했는데요. 강원도 빅쓰리 지역이죠. 춘천, 원주, 강릉 지역의 표심은 모두 윤 당선인을 선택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에게 압도적으로 표를 몰아줬던 춘천과 원주 표심이 다시 보수 후보를 선택하면서 윤 당선인에게 큰 힘이 된 것으로 현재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선거에서 춘천에서는 윤 당선인이 오십일 점 이구 퍼센트를, 원주에서는 오십 점 육오 퍼센트를 각각 획득해 이 후보를 따돌렸습니다. 특히 윤핵관인 게 자랑스럽다고 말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지역구인 강릉에서는 윤 당선인이 이 후보를 오십칠 대 삼십팔로 크게 이긴 것도 눈여겨볼 만한 대목입니다.
네. 네, 큰 차이로 이겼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선거운동 기간 막바지 대형 산불로 큰 시름을 겪고 있는 그 강릉은 물론 동해와 삼척, 영월 지역 민심도 십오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표 차이로 윤 당선인을 선택해서 아, 발빠른 재난지역 선포나 대규모 피해 지원책조차 표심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다는 분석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윤 당선인의 강원도 공약을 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윤석열 당선인은 강원도와 관련해서 강원경제특별자치도 설치와 혁신적 규제 개혁 실시를 약속을 했는데요.
네.
윤 당선인은 이재명 후보의 평화특별자치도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경제특별자치도를 부각시킨 걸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강원형 고속도로, 철도 고속교통 네트워크 구축, 오색 케이블카 건설 등 오 대 거점별 관광 테마 개발로 글로벌 관광도시화를 공약하기도 했습니다. 관련해 도민들은 윤 당선인이 취임 이후 공약 이행은 물론 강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다 이번 대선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앞으로 팔십여일 뒤면 육 일 지방선거가 치러지는데 어떤 영향이 좀 예상이 되시나요?
네, 직선제가 시작된 이 대 대선부터 지난 대선까지 딱 한 번 진보 후보를 선택했던 강원 표심이 이번 이십 대 대선에서 다시 보수를 선택하면서 지각 변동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는 팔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제팔 회 동시지방선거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번 지방선거는 윤 당선인이 오는 오월 십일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불과 삼 주 만에 열리는 만큼 대선 결과가 지방선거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지난 이천십팔 년 치러진 지난, 어, 제칠 회 지방선거 결과를 좀 보면요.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강원도지사는 물론 십팔 개 시군 가운데 열한 곳에서 단체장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국민의힘 전신인 자유한국당 후보는 다섯 곳, 무소속은 두 곳뿐이었는데요.
네.
하지만 강원도심은 이번 대선에서 윤 당선인을 선택했고 정권 초기 집권당에 힘을 실어주려는 그동안의 표심을 감안할 경우에 지방선거에서 적지 않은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선에서 패배한 더불어민주당이 보수의 설욕전에 어떤 방어 전략을 내세우며 치열한 주도권 다툼을 가질지에도 지방정가의 관심이 벌써부터 쏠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리고 강원 지역 최종 투표, 투표율을 전해드리면요.
네.
칠십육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는데요. 아, 팔십 퍼센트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지난 십구 대 대선 투표율 칠십사 점 삼 퍼센트보다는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네, 투표율도 약간 더 높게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손경식 기자와 함께 이십 대 대선 결과와 강원도 표심 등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시사적이고 싶은 남자 서정암과 함께하는 서정암의 시사줌인. 다음 코너는요.
네, 이번에는 대선 결과를 가지고 강원도 정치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사회학과 김원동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이번 대선 결과 어떻게 보셨나요?
예, 뭐 여러 갈래 이제 분석이 가능할 텐데요. 아, 일단 저는 그 뭐 소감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어젯밤에 이제 출구조사 결과 보면서 상당히 사실은 긴장이 많이 됐었습니다.
네.
뭐 다 그러시겠지만, 이 특히 그 지상파 삼 사 출구조사 결과하고 종편인 제이티비씨 출구조사 결과가 아, 다르게 나왔잖아요.
네, 박빙이었지만 네, 결과가 달랐죠.
그렇죠? 각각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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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패가 이제 다르게 전망이 됐었기 때문에, 물론 뭐 격차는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이제 뭐 아주 미미하긴 했지만, 어, 이렇게 상반된 어떤 예측 결과를 보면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결과를 이제 끝까지 잘 지켜볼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었다는, 뭐, 그 정도 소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이번 대선을 좀 살펴보면요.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에서 모두 윤석열 당선인이 승리를 했습니다. 어, 지난 지방선거와 또 총선에서 약진한 민주당 지역정치에 대한 심판 성격으로 좀 봐도 될까요? 어떤가요?
아, 예. 아, 물론 이게 이제 분석을 해봐야 이제 구체적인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어, 제 생각에는, 에, 요번에 그 대선 자체가 각 지역별 그 세부 공약이나 혹은 뭐 회고적으로 그간에 어, 얼마나 각 지역에서 각 정당이 어, 유권자들의 어떤 욕구를 충족시켰느냐, 그게 초점을 뒀다기보다는 양당 후보의 그 자체의 그 어떤 성격이나 어, 그간의 이제 선거운동 과정을 보고 평가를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유권자들은 뭐 개별 우리 강원 지역에 대한 어, 어떤 평가라기보다는 그간에 좀 누적됐던 어, 집권 여당에 대한 어떤 불만, 특히 대표적인 요건 부동산 정책 실패라든가 어, 이런 것들이 예, 강원도 유권자들에게 상당 부분 좀 깔려있는 보수적 투표 성향을 어, 다시 이제 자극하고 그게 표출된 결과로 뭐 이런 어, 투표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원래 보수세가 강했던 강원 지역의 표심을 다시 한번 자극한 그런 계기가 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러면 지난 대선들과 좀 이번 대선과 좀 다른 점은 좀 어떤 게 있다고 보셨나요?
어, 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차이가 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어, 우선 뭐, 어, 약간의 공통점이라고도 이건 좀 볼 수 있겠지만, 그 연령대별 그 분할 투표 현상이 이제 나타났다. 이제 그게 이제 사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재명 후보 쪽으로, 어, 육십 대 이상은 이제 윤석열 후보 쪽으로 이제 기운 것으로 이제 뭐 사전투표, 어, 결과에서도 이제 아니면 저기 어, 출구조사에서 이제 확인도 됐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사실 예측했던 거죠, 요 부분은.
네. 네.
근데 좀 또 다른 두드러진, 예, 특징이 있다면 이게 성별 분할 투표, 젠더 투표 성향이 이제 이번에 이제 부각이 됐다라는 점이죠. 특히 이제 이십 대에서 이 현상이 가장 이제 두드러져서, 어, 이십 대 남성층, 예, 남성층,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대남 경우에는 이제 윤 후보 쪽으로, 예, 이십 대 여성층, 이대녀라고 많이들 얘기해왔던, 어, 이 여성층들은 이재명 후보 쪽으로, 어, 많이 그 지지 의사를 표현을 했고, 어, 이십 대만큼은 아니지만 삼십 대에서도, 어, 남성은 윤석열 후보, 여성은 이재명 후보를 더 많이 지지한 것을 출구 조사 결과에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전 같으면 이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연령대 범주별로, 어, 지지 어떤 성향의 어떤 특성이 이제 차별적으로 나타났다고 한다면, 요번에 이제 에, 그런 그 연령대별 어떤 투표 성향과, 어, 이제 뒤엉켜서 이 성별 분할 투표 성향이 이제 나타났다는 점, 요게 둘이 또 차이가 아닌가 싶고요.
네. 네, 이대남과 네. 이대녀는 네. 네. 네.
어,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에, 좀 많이 완화되어 갔던 지역 분할 투표, 지역주의 투표 경향이 요번에 다시 되살아난 듯한 어, 그런 느낌을 가, 갖습니다.
네. 음.
이제 영남은 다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 후보 쪽으로, 어, 이재명 후보는 이제 호남 쪽으로 이렇게 집중된 이런 측면들도 역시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몰아줬고. 네. 네.
뭐 또 다른 그 특징이라고 하면 이게 요번 그 투표 선거가 비호감 뭐 대선이다 뭐 이런 혹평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얘기들이 많았었죠.
이제 예. 근데 사실 그런 혹평에도 불구하고 이 투표율은 어, 근래에 있었던 그 앞에 있었던 십구 대 대선이나 어, 그다음에 십팔 대 대선을 이제 웃도는 어, 그 언저리에서 어, 이제 어, 그 투표율이 결정이 됐다는 점에서 보면 어, 상대적으로 투표율 자체는 이제 선전한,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많이 정치 참여를 한 그런 점에서 좀 긍정적인 측면도 어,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많이들 지적을 하시겠지만, 어, 일, 이 위 간의 득표율 격차가 사실 요번에 가장 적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예, 영 점 팔 퍼센트인데, 어, 이게 실제로 이전에 역대 대선을 다 봐도, 어, 이게 이전에 이제 박빙의 어떤 대선 결, 그 결과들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어, 예를 들면 구십칠 년 십오 대 대선 같은 경우, 이제 김대중 후보하고 이회창 후보가 격돌했던 대선이었는데, 예, 그때, 어, 이 두 후보 간의 격차가 일 점 육 퍼센트였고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천구백육십삼 년에 치러졌던 제오 대 대선에서 이 박정희 후보, 윤수, 윤보선 후보가 역시 이제 경쟁을 했던 대선이었는데, 이때 득표율 격차가 최저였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일 점 오 퍼센트.
네.
근데 요번에 영 점 팔 퍼센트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초박빙의 어떤 그 결과를 보인 이런 그 대선이었다. 뭐 그런 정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대선을 잘 정리해 주셨고요. 자, 이제 화두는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입니다. 약 팔십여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제 굉장히 가깝다 보니까요. 대선 결과가 이 강원 지역 대선, 어, 지선 판도에도 좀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떤가요?
뭐 일정한 영향을 저도 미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 이제 대선에서 당선된 그 정당이 이제 집권 여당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당되는 그 정당의 그 후보들은 당연히 이제 중앙정치와의 연계성을 강력하게 이제 어, 주장하면서 어, 지역의 여러 가지 중요한 사업들 자체도 어, 중앙의 그 재원을 많이 유입해 와서 어, 행할 수 있다. 혹은 정책적인 어떤 공조도 가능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많이 할 것이고, 또 그것이 실제로 유권자들한테 좀 많이 이제 어, 설득력 있게 다가올 소지가 좀 있단 말이죠.
네. 네.
예, 그런 점에서 분명히 영향은 저는 있으리라고 보긴 합니다. 아, 그렇긴 하지만 지방선거는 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 어, 지역 현안을 어, 정말 잘하는 그런 지역, 그다음에 정말 지역에서 어, 열심히 일해온, 또 그다음에 또 신진의 경우에는 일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 그간의 또 다른 행적들을 통해서 이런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 중앙정치하고는 일정한 거리를 둔 상태에서 그 후보나 정당의 지역 공약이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지 또 적합성이 있는지 이런 거를 꼼꼼히 살펴볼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선거가 지방선거가 이번 유월에 이제 공약 중심의 정책 선거로 치러진다면 어, 이거는 사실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선거일 수도 있다.
네. 네. 아, 그렇죠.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번 대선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워낙 좀 다양한 특징들이 많이 드러난 선거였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좀 생각해 보고 고려해 보면 좋을까요?
음. 예, 제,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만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예, 우선 하나는 이게 그 대선 기간 막바지로 갈수록 운동 기간에 이제 네거티브 전략이 굉장히 극성을 부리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런 선거 전략 자체가 예, 저는 이제 비호감 선거를 요번에 더 부추긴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봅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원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 결국 어, 소위 정책 혹은 공약 중심의 대선으로 치러졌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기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면 제도적으로 이게 그 정책 선거 쪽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유도하는 제도적 장치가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번에 이제 법정 토론회 세 번밖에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로 나눠서 했는데 아, 사실은 뭐 문제가 어디 한두 가지였죠. 그런데 이걸 이렇게 그저 이렇게 중요한 국가 대사인데 이 대선에서 법정 토론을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해가지고 어, 그것도 여러 후보가 나와서 하는데 두리뭉실하게 문제를 검토하다 보면 공약들이 갖는 아까 말씀드린 현실 적합성이나 실현 가능성 뭐 등등을 유권자들이 정밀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예컨대 이제 선거운동 기간과 연계해서 이런 법정 토론의 횟수 같은 걸 좀, 좀 상당 부분 유권자들이 후보의 역량이나 그다음에 실질적인 정책의 적실성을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좀 횟수를 늘리는, 예를 들면 이런 작업들을 준비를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 이제 다음번에 이제 그런 게 가능할 거다.
네.
요즘 하나 말씀드리고요.
네.
또 하나는 앞으로 생각이 될 거, 이 역시 많은 분들이 지적을 할 텐데요. 요번에 이렇게 좀 팽팽하게 선거 결과가 이제 갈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지지도가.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이로 인해서 사실은 게다가 또 아까 네거티브적인 선거 전략도 많았기 때문에 이 정책에서 합리성, 논리성에 따른 어떤 차이보다는 이 많이 감정적으로 많이 마음을 좀 양진하게 어, 지지자들이 상했을 것 같아요.
움직인, 네. 네.
그래서 이거 그냥 그런 상처들을 임시방편적으로 그냥 덮어두는 식의 단순 봉합이 아니라 정말 진정성 있는 국민 통합을, 국민 대통합을 최우선 과제로 어, 집권하게 될 그 여당에서는 이제 앞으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의미에서 어, 정말 갈등을 제대로 해소하고 어, 그다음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게끔 이 통합의 리더십을 적극적으로 좀 발휘할 수 있는 노력을 하는 것. 이게 이제 당면 과제다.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이게 특히 중요하냐면 지금 이제 의회 권력은 여전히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서로 간에 정치적 합의나 통합을 위한 진정성 있는 노력들이 특히 이제 집권하게 될 층에서 좀 주도해 나가지 못하게 되면 여소야대 국회 속에서 앞으로 이 년간 국정 운영이 굉장히 겉돌 수도 있다. 그런 생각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뭐 현실적인 정치 역학관계상 측면에서 보더라도 어, 또 아까 말씀드린 또 기본적인 건 심정적이나 정서적인 측면에서도 어, 어느 쪽을 보더라도 국민 대통합을 위한 어, 리더십을 잘 발휘해 줄 것을 좀 당부하고 싶습니다.
네. 네. 이런 부분이 잘 참고가 돼서 앞으로 국정 운영에 잘 계획에 반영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강원대학교 사회학과 김원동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저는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